이제 설명 좀 안 해주십니까?
<laughs> 설명이요.
무시 그래 보고 할 게 많아요. 일로 와보세요 빨리.
여기, 여기 워낙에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타입
그 저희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포베이 판상형
네네.
사백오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분 이백팔십이 세대.
그럼 이거는 많이 남았겠네요.
많이 남다니요. <laughs> 많이 남아있지요.
많이 남아있죠.
뭐 고객님이 하시는, 하고 싶은 평형이 다 남아있습니다.
하고 싶은 평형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많이 남아있는 말입니까?
네네. 많이 남아있다니요.
많이 안 남았어요.
<laughs> 뭐 하시, 원하시는 호실은 다 남아있습니다.
맞지요?
네네.
이 청약 경쟁률은 좀 높았습니까?
청약 경쟁률은 뭐 나름 뭐 요새 높은 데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죠?
그죠?
네.
요새는 다 뭐 그게 잘 안 되니까는 힘들다, 맞죠?
그쵸. 그쵸.
그러면
저희, 저희 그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암동 재개발 재건축이잖아요.
엄마야, 우암동 우암 일 구역입니까 이가?
네. 이게 우암 일 구역이죠. 우암 이 구역이 뭐 투자 재개발 재건축이죠.
네네. 여기가 원래 그 뭐지 그 뉴스에서 이제 일반 분양으로 바뀐, 바뀐 거죠, 여기가.
뉴스테이 말고. 응, 응. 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평형대가 그래서 뭐 오구나 뭐 칠, 뭐 칠삼, 팔사 타입 이렇게 평형대가 좀 작은 평형.
맞죠? 평형대가 다양하게 있는 마레, 해링턴 마레 스물다섯 평, 서른한 평.
예, 스물다섯 평, 서른한 평, 서른다섯 평. 해링턴 마레입니다. 근데 재개발 재건축에 보통은 평형 그 뭐
이거 어찌 되는 겁니까 이거 일단?
신발장입니다. 양쪽에 신발장입니다. 여기는.
와, 근데 문이 이거 가운데 와 이라노?
와 이랍니까, <laughs> 사장님? <laughs> 와 이랍니까?
아, 이렇게 돼 있네.
와 이랍니까?
아이고, 이게 다 거울로 돼 있어가지고 이 처음 오는 사람들은 저처럼 문 못 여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까?
<laughs> 그죠? 왜? 아, 그죠? 이 외출 시에 이 용모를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야, 근데 거울이 색깔이 억수로 맞죠?
이쁘죠? 브론즈 적용이에요. 예. 예, 응, 보통은 은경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브론즈 적용이에요.
그러니까 와, 이건 함부로 이 손을 손을 대지 대면 안 되겠다.
이쁘죠? 고급스럽습니다. 손 대지 마이소. <laughs> 손 대지 마이소.
맞죠? 세상에, 와, 이래 또 고급스럽게 해놨네.
이거 중문은 유, 유상입니다.
이거는 중문, 이거는 당연히 돈 주고 해야 되는 거고, 맞죠?
예, 예, 여기 중문은 유상이시고요.
유상이고 여기는 욕실.
예, 여기, 여기 욕실이시고.
욕실 이건 유상이 다 적용된 겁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유상 부분은 요 비데 부분이 적용된 거고요.
일체형 비데.
예, 일 층이 비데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 기본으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이랑 샤워 부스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최고죠.
음. 아메리칸 스타일가 최고죠.
예, 예, 수전 중에 최고 명품급이죠.
수전만.
그죠?
이건 아니네, 맞죠?
예, 얘는 여긴 도비도스고요. 예, 수전은 두 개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사용했어요.
수전만.
네네. 그리고 바닥 기본 난방되시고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시고요.
야, 비데 이거는 맞죠? 참 좋네. 이거 한번 이, 이, 열어볼까요?
비데는 유상인 비데. 예, 아, 말라고 해.
<laughs> 아, 열어봐야 되냐?
네, 매립형 콘센트가 돼 있고요.
안 씁니까? 그래도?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게 은경이죠, 그죠?
은경.
보통은 요게, 예, 그쵸.
그렇죠. 대부분 이건데.
근데 브론즈경이.
브론즈경.
네네.
이야, 이거 다시 한번 보고 됩니까?
예, 브론즈경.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게 색깔이.
예, 조금 고급스럽죠? 집 안에도 더 고급스럽습니다.
아, 집안이 더 고급스러워요?
네네.
그때는 제가 이거 오구만 찍었는데 팔사는 처음 보거든요.
네, 저희가 유니트가 네 개가 있어요. 오구 에이씨, 팔사 에이씨.
네 개. 예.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네요. 작은 방이라서 그런가.
여기가 <laughs> 옵션이 돼 있어서 <laughs> 붙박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실제보다 조금 더 커요.
예.
근데 저희가 여기 이게 그 표피에 나와 있듯이 원래는 요 타입이거든요.
아, 예.
이게 무상 옵션으로 붙박이가 이쪽에 설치되는데, 예.
그래, 어쩐지 작더라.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매립형, 이게 또 저 방도 들어가 있겠네, 그럼. 맞죠?
원래는 여기가 폭이 삼 미터인데, 예, 그쵸.
맞죠?
여기가 요거를 설치하면서 이 점 칠 미터로 줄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 얘가 건너, 건너방도 있을 거 아닙니까?
유상 옵션이죠. 맞습니다. 양쪽으로.
양쪽으로 지금 매립을 해놨기 때문에 방이 작아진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보니까 방이 작.
작다니요. <laughs> 그래도 크고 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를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네. 그쵸?
맞죠?
예. 이것도.
이게 있으면 일단 방이 깔끔하고,
그죠? 애기가 두 명 있으신 분들은 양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니까 좋죠.
음. 그러니까 얘, 얘를 매립형으로 안 하면은 붙박이장이 여기 오고 일반적으로 보는 크기의 방이 된다 이 말이네, 그죠?
여기 보죠, 여기. 네. 그쵸? 그렇게 되면은, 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들어간 만큼 방이 작다 말이잖아요.
그쵸? 삼십 센티미터 폭이 좁아진 거죠.
맞죠, 맞죠?
이- 원래 삼 미터인데 이 점 칠로 줄은 거죠.
어, 이거 유리난간.
유리난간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창 설치되어 있는데 안방 빼고는 다 전창이고요. 저희 해링턴 같은 경우에는 유리난간 창호 적용이 되어 있죠.
예. 야, 뭐 살짝 보니 고급스럽긴 하다, 맞죠?
예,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뭐 당연하게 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에코, 예, 이 호 등급이 에코 등급이거든요.
친환경 에코.
이게 목재 자체가 요 이제로 등급, 제, 이제로 등급이고, 예, 그리고 페트 이거는 이게 바깥에 필름을 뜻하는 건데 몸에 닿을 수 있는 친환경 재료.
예. 이제로 등급. 그러니까 새집 증후군을 줄여주는.
예, 예, 포름알데히드 방출이 작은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
그리고 그것도 좋다. 아토피도 좋은.
예, 그렇죠. 포름알데히드 방출이 <laughs> 당연하게 없으니까.
맞죠?
<laughs> 바닥은 여기는 유상 옵션 된 거고요. 기본 강마루예요.
유상으로 하면 이게 포세린으로 바뀌는가 보네요.
그렇죠. 이 기본은 강마루예요.
강마루에서.
이게
아, 이거는 근데 도어가 상당히, 아, 이것, 아, 이것도 히든이구나.
그렇죠. 얘 같은 경우 히든 도어예요. 유상 옵션 적용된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유상으로 하게 되면은 문인지 아닌지, 맞죠?
네. 예, 히든 도어죠.
사람 헷갈리게 한다는.
누구든지 누 어디가 문인지 모르죠.
딱 보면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이게
<laughs> 그죠? 이 히든 도어입니다. 네. 욕실도 모든 게 전체적으로 히든 도어예요.
문인지 아닌지 모르지만은, 예, 손잡이기 때문에,
알고 보면 문인 거. 그래서 집이, 어, 그렇죠. 그래서 집이 더 넓어 보이죠.
그리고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맞죠?
손잡이만 <laughs> 구별됩니다. 네, 그렇죠. 일체형처럼 보이죠.
그건 좋다, 맞죠?
좋죠.
그리고 색상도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예, 조금 이거
여기가 분양가가 좀 어떻습니까?
예. <laughs> 네, 팔사에이 타입이고요.
비쌉니까? 예.
팔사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육억 구천에서 한 칠억, 육억 구천부터 시작이에요.
육억 구천. 아, 육억 구천보다 계약금은
네, 육억 구천구백에서 칠억 구천, 계약금은 십 퍼센트, 발권 약정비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중도금은요?
무이자입니다.
무이자.
네, 육십 퍼센트 무이자입니다.
아, 중도금 무이자는 좋네요.
네, 중도 무이자입니다. 여기는 유상 옵션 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에 아까처럼 저 작은 방은 이쪽 편에 붙박이 돼 있으면 여기 이쪽 방 이쪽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참 장단점이 있다. 얘가 있으면 참 방이 깔끔해지는데 좀 작아 보이고, 맞죠?
그쵸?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작아진 건 아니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 때문에 작아지긴 했는데 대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얘가 없으면은 또 가구를 넣으면 또 방이 또 좁아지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보면 참 사용하기 편하고는 좋은데, 맞죠?
장단점은 있어요. <laughs> 네, 그쵸.
이건, 이거는 꼭 실제로 와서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겠다, 맞죠?
그쵸. 또 뭐 워낙에 고급스럽게 빠져 있으니까 장점이 있죠.
예. 이 수납장은 또
여기는, 여기는 유상 옵션이 <laughs> 예, 뭐 스타일업이 돼 있는 상태고요.
했을 때를 바뀌는 거네요.
여기는 원래 요 위치가 여기가 알파룸 자리예요.
주방 벽입니까? 아, 알파룸인데 알파룸 없애고 주방을 또 크게 확장했네요.
네, 주방 합장이 된 거죠. 요 사이가 주방, 이게 알파룸 자리인데 여기를 갖다 주방을 style up 하면서 뒤편에 팬트리를 따로 설치한 거고요.
예.
이게 주방이 커졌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원래는 이제 이렇게 알파룸이 있는데,
사실은 그쵸. 디귿자형. 그쵸. 여기 알파룸의 디귿자형 주방 형태인데 얘를 갖다 style up 하면서 예, 이렇게 이게 거의 한 오십 평대 주방처럼 큰 주방이 나오면서 뒤에 팬트리가, 주방 팬트리가 간 거죠.
예, 이렇게 바뀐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가면은 팬트리가 이쪽으로 이제 기역자형으로 들어가겠네요.
두 개. 그쵸. 예, 그리고 그쵸, 그쵸.
맞죠?
네, 그쵸, 그쵸.
여기 이제 수납장이 아까 보 생겼고, 여기 이쪽에 이쪽은 수납장 생기고 알파룸.
아, 그쵸. 네네, 맞아요. 유리 수납장이 보시면은 거기가 이게 위에다 이거 세라믹 타일이 요만큼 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스타일을 하면 요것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쵸. 이게 style up이 다 된 상태로 나온 거예요.
세라믹 타일까지 다 적용된 게, 와, 근데 주방이 이러니까 확실히 크다, 맞죠?
유상 옵션, 네. 네, style up이 다 된. 네, 요리를 열심히 해야 돼. <laughs> 의무감이 생기는 주방이에요.
진짜 주방 크네 이러니까.
네, 너무 크죠? <laughs> 집에서 요리 안 하는 사람 부담이 생기는 주방입니다.
그러니까 와, 이 주방이
네, 지금 엄청 고급스럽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유상 옵션이 포함된 옵션인데요.
고급스럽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이 엔지니어드 스톤이에요. 엔지니어드 스톤인데 지금 세라믹 타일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엔지니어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운 세라믹이 들어가네.
네, 근데 기본만 하셔도 됩니다. 다른 데는 엔지니어드 스톤도 다 유상 옵션입니다.
이거는 열리는 겁니까? 아, 열리는 거네.
네네. 매립형 콘센트.
한 개네요, 맞죠?
네, 한 개.
이구가 이거
네, 한 개.
한 개 있고.
저희 주방의 특징은 위에는 그 엔지니어드 스톤 여기 보시다시피 엔지니어드 스톤의 벽 타일 이렇게 기본이에요.
기본도 괜찮다.
네, 기본도 다른데 유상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다 얼마 전에 분양한 데는 엔지니어드 스톤이 옵션이었어요.
인조 대리석이 기본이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가 이 강타 오븐, 복합 오븐이 저 확장하면 여기에 무상으로 설치되시고요.
아, 오 번 무상 주고.
예, 그리고 정말 삼구 쿡탑에서 인덕션 쪽으로 바뀌는 거고요.
이거는 가스인데 또 돈 줘야지 바뀌는 게 맞죠?
예, 여기는 유상 옵션이고 기본은 삼구 쿡탑이고.
이거는 무상이고,
예, 그런 파세코 예, 얘는 기본이에요.
파세코, 어, 이건 무상이고,
네네. 무상이시고, 그리고 저희가 음식물 탈수기 설치되시고요.
탈수기도 있고, 이거, 이것도 있네요.
그리고 얘는 에코홈 그 싱크뱅이에요.
바로 버리는 거.
고급 집만 있다는 싱크뱅이에요.
태생이 다르다는,
<laughs> 그죠? 음식물 쓰레기 집하 시스템이요.
바로 버릴 수 있는 거 맞죠?
네, 그렇죠. 이 음식물 탈수기에서 사실은 무게로 여기가 측정이 되기 때문에 탈수, 탈수를 하고, 네.
그러니까 탈수기로 이제 그거 뭐고 쓰레기 비용을 줄여가지고 여기 버리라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하면, 예, 진공 시스템으로 빨아들이는 시스템이죠.
이야,
좋은 아파트들만 있다는.
그러니까요.
예.
아파트가 이, 진짜 좋다.
네, 좋죠. 저도 이런 데 살고 싶습니다. 사실은 추우니까 음식물 쓰레기 불에 들어가기 싫어요.
와,
근데 지금 이런 게 있으면 정말 좋죠.
그러니까요.
네, 이 기본, 기본이 기본.
집안에서 뭐 일단 주방 정리가 깔끔하게 되니까
네, 기본 품목입니다. 이 기본.
음식물 쓰레기를 또 대부분 분들은 또 여기다가 봉지해서 또 모아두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렇죠. 이게 뭐 통을 뭐 따로 난다든지 아니면 뭐, 뭐 몇, 뭐 그 돈 백만 하는 뭐 그 처리기를 따로 사셔야 되든지 그걸 또, 또 버리러 가야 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탈수를 한 다음에 요금을 줄여서
근데 여기서 주방 안에서 쉽게. 음. 예, 이게 그쵸.
여기다가 버리면 되니까 주방도 훨씬 깔끔하게, 요리도 더, 그러니까 솔직히 대부분 요리하시는 분들이 뒤처리가 싫어가지고 요리를 안 하던데
그쵸. 깔끔하고, 예. 귀찮아서. 이게, 이게, 이걸 하고 뒤처리가 하기 싫어가지고 안 하시잖아요.
그게 없겠네요. 맞죠?
예, 예, 그쵸. 편하죠. 그리고 주방 생활 많이 하시는 소장님 같은 분은 꼭, 꼭 필요해요.
아, 저도 주방, <laughs> 주방 생활을 제 남들 보면 저, 저 주방 생활 안 합니다. 참고로. 네, 네, 안 합니다.
아닙니까?
여기는 이것도 다 포함됐겠네요, 그러면.
예. 예, 여기 얘는 유상 옵션으로 적용된 거예요. 유상 옵션이 적용된 거고요.
야, 주방은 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다, 맞죠?
아까, 예. 그죠? 백 점 만점에 백십 점이에요.
음.
<laughs> 여기 같은 경우에 하부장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랍장이 다 돼 있고요.
아, 진짜 진짜
뭐 있어서 깔끔하게 수전 다 돼 있으시고요.
수자함도 있네. 야, 근데 이거 딱 밀어보면 하드웨어도 맞죠?
예, 하드웨어도 다 좋은 거 썼죠.
이게 밴딩인가 그러죠?
가볍게, 예, 그죠. 가볍게 밀어도 닫힙니다.
찰칵 닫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알파룸에서 스타일업이 됐을 때 보조 주, 어, 보조 주방이랑 팬트리가 들어오는 거죠.
아, 이 보조 주방이 또 들어오네요. 잠시만요. 그럼 여기는, 아, 이게는 뭐 손 씻고 하는 그런 건 안 되네요.
예, 여기 보조 주방이 사실은 주방 팬트리에 가깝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뭐 요건 없는 게 낫겠네, 그럼. 맞죠? 굳이 수납장을
생선 구우려면 여기서 구워야 될 수도 있다 아닙니까?
생선 구우려면은 어디서 굽습니까?
네.
굽는 그게 없는데, 아, 설치 따로 설치해가지고.
예, 따로 설치해서 이게 창문 열고 따로 설치하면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이, 이 짝에다 꼽아가지고.
그렇게 하면 여기는 그렇죠.
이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설치예요.
아, 기본 있는 거니?
스타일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팬트리 공간을 더, 더 넓게 못 하고요.
주방 공간이 됐다 의미가.
주방 공간 됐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 팬트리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쫙 이렇게는 안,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건 안 되세요. 네, 예, 스타, 네, 이게 스타일업이 된 기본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아, 여기 어찌 보면 또 보시면은 또 이게 또 실용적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겠다.
네, 여기 뭐, 뭐, 그죠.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사실은 주방에
이거는 또 다 보이는 거고 이건 또 안 보이게 할 수 있으니까, 맞죠?
예, 은근 사실은 주방에 수납할 게 많거든요.
예.
그릇도 있고 뭐 냄비도 있고 찜기도 있어야 되고 뭐 그죠.
그러니까.
요새는 진짜 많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눈에 뭐 쉽게 쉽게 찾아 쓰는 건 여기 놓으면 되고, 좀 잘 안 쓰는 것들은 여기 놓으면 되겠네요, 맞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집이 더 깨끗해요. 사실은 오픈돼 있으면 쓰기는 편한데요.
예.
깔끔한 면에서 좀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숨겨놓는 게 최고의 <laughs> 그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창문도 또 이게 알파룸이라서 창문도 크다, 맞죠?
네. 네, 창문도 크게 빠졌죠. 주방 창치고는 크게 빠진 거고요. 알파 룸이라서 크게 빠진 거죠. 근데 주방 창도 크게 빠졌어요, 저희가. 보시면.
주방 창은 옆으로 좀 길게 빠졌네요.
네. 네, 길게 뭐 넓게 빠졌죠.
야, 근데 주방은 진짜 좋, 좋네요.
그쵸, 주방.
최근에 봤던 것 중에서 주방은 진짜 잘 좋은 것 같은데.
갑자기 요리가 하고 싶어지지요. <laughs>
요리 그 쓰레기를 버리고 싶으시네요.
그래.
<laughs> 네.
이게 그죠.
음식물 쓰레기를 한번 버려보고 싶어지는.
이게 스타일업이 안 되더라도 이게 디귿자 주방이 돼도 폭이 넓기 때문에 되게 큰 주방이에요.
한번 옆에서 한번 살짝 서, 서보세요.
그죠? 이게 보통은 요 정도거든요.
아니, 그, 아, 그렇게 말고 이쪽으로 서시면은, 아니, 저쪽 보시고, 예, 그러면은 사람이 이제 충분히 두 명, 두 명은 들어갈 수 있는 크기고.
와 이랍니까? 네, 많이 넓죠. 네, 보통은 이게 백십 정도 되거든요.
예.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기 엄청 넓죠. 진짜 오래간만에 여기 폭이 넓은 주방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예. 와, 주방은 진짜 크네요.
네, 그쵸.
그럼 저 보이는 저 상부장 이것도 다 들어온다 이 말이잖아요.
예, 스타일업 했을 때 주방 이게 저렇게 되는 거죠.
맞죠?
하단부에 뭐 수납장 부분이나 유리장 같은 게 되시고요. 요런 유리장이 하나 있어요.
야. 아, 이거가 주방 스타일에 포함되는 거예요?
얘가 예, 냉장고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이거는, 이거 냉장고에 포함했을 때 맞죠?
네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아, 다용도실에 이게, 이게 들어갔구나.
인데 다용도실에 세탁기 냉장고라도 그 창은 안 가리고 얘는 유상 옵션이에요. 주방 보조 가구는 네네.
이건 유상이고.
테이블 빨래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이제 우리 거실을 먼저 봐야 되는데 거실을 안 봤네요.
거실요?
네. 저희가 그죠?
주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건 그냥 뭐 돈 줬을 때는 나 이거 냉장고 세 개 들어오고 요거, 요거 생긴다 이 말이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거는 많이 보시는 거니까 아실 거고. 요거는 그럼 거실에서 뭐 봐야 됩니까?
거실에서는 저희가 우물형 천장이 기본이고요. 기본 층고가 이 점 삼에 우물형 천장까지 이 점 사이 미터예요.
이 점 삼인데 우물형 천장하면은 이래 된다, 맞죠?
삼. 이 점 사이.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십삼 인치 월패드.
이거, 이거 기본이겠네요, 이거는.
예, 그쵸. 기본이죠.
아, 요새는 다 이거 십삼 인치를 기본 주는가 보다, 맞죠?
나한테 십 인치 줍니다.
아, 그래요?
<laughs> 십일 인치나 요런 거 주는 데도 있고, 요만한 거 십일 인치 주는 데도 있는데 얘는 좀 월패드가
집값이 비싸서 그런가?
크죠?
이거 십삼 인치를 공짜로 주네, 맞죠?
그죠? 더 비싼 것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창호가 그 독일산 그 베카 시스템 창호인데요.
음. 메카 시스템, 베카.
베카. <laughs> 예, 이게 세계, 어, 세계 점유율 일 위고요.
그건 또 뭡니까? 또 설명해 주십시오. 모릅니다, 저는.
베카.
세계 점유율 일 위의 창호입니까?
네네네.
이 창호가?
독일산 창호고요. 이 하드웨어 자체도 사실은 저희가 독일산 하드웨어를 썼고요. 일단 보시면 두께가, 예, 이게 두께가 두껍지 않습니까?
아, 국산이 아니고 독일산이 들어왔네요, 창호가.
저희가 보통은 이중로이 창호선, 저희 같은 경우에 삼중로이 창호예요.
삼중입니까? 삼중로이에 독일에서 백화요?
네. 독일 베카 창호.
독, 독일 백화 창호.
네네. 세계 점유율 일 위입니다.
세계 점유율 일 위.
네.
상당히 고, 어쨌거나 고급스러운 게 들어왔다, 맞죠?
비싸고 고급스러운. 그리고 얘 같은 게 유압식이라서 조금만 손대도 문이, 그죠? 굳이 힘들게 안 해도 닫히는 유압 프레스식인가 그렇다더라고요.
아, 열, 열고, 열고 닫기가 편하면서 상당히 좋은 창호네요.
예. 네. 터치로도 이게 쉽게 닫히는 이게 특별한 그거를 설치했다더라고요. 이게 같은 경우에. 고급이에요.
아, 맞네.
닫히죠?
살짝, 살짝 밀어도 문이 알아서 싹 닫히네.
그쵸? 그, 그늘이만 됩니다. <laughs> 잘못하면 문이 자동으로 닫혀. 이렇게 해도 자동으로 찰칵 닫히죠.
아, 이거는 한번 다시 한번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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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유압 프레스식이기 때문에. 자, 다시 찍을까요?
예.
<laughs> 예, 유압 프레스식입니다.
가까이서. 예.
맛 느낍니다. 이렇게 살짝 손만 대, 아이고, 너무 손 안 되네요.
살짝 안 닫히는데.
<laughs> 너무 대도 찰칵 닫히죠.
찰칵.
끝까지 안 밀어도 됩니다. 우리가 힘들어가지고 끝까지 안 가도 돼요.
시-, 여는 것도 쉽게 열리죠?
네, 여는 것도 쉽게 열리죠.
오, 이건 좋다, 맞죠? 이래서 유리난간 이쪽에 들어오고 저기도, 저기는 지금 안 된 거죠, 설치가?
그리고 유리난간 창호 돼 있고요. 예, 유리난간 설치됩니다. 이제 빼놓은 거고요.
네네네.
우리가 저기가 모델하우스상 안전 대피를 해야 되는 <laughs> 부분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요.
사람이, 아, 아, 그래서, 그래서 해놨구나.
요건 빼놓은 거예요.
네네네.
자리는 다 돼 있습니다. 좋죠? 백화 창호입니다, 저희가.
네, 조, 좋은 창호 들어왔네요. 이거는, 아, 아트월은 유상했을 때,
아트월은 얘는 세라믹 타일이 유상 옵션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기본은 포세린 타일 설치됩니다.
와, 타일이 상당히 크다, 맞죠, 이것도?
예, 얘는 유상 옵션이에요. 세라믹 타일.
이거는 몇, 시, 이십사, 뭐, 상당히 큰 타일이 들어왔네요.
예, 얘가, 얘가 그 육백에 이백사십인가 그래요.
맞죠?
저희가 사백에 팔, 예, 이게 사, 저희가 기본은 사백에 팔백짜리 그 포세린 타일이 들어오거든요.
십, 십이가 한 이 정도 되니까. 네.
포세린 타일도 좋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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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트월 기본 색상, 이 멋진 기본 색상입니다.
기본도 상당히 좋지만, 유상으로 해도 이렇게 이런 게 들어온다, 맞죠?
예, 고급스럽습니다.
아트월은 뭐 굳이 유상 안 해도 되겠, 될 것 같네요.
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죠.
간접 조명은 유상이죠.
간접 조명은 디밍 조명이나, 예, 감성 조명이나 이런 거는 다 유상이에요.
유상.
예, 간접 요, 요 아, 우물형 천장이 여기 기본이고요.
주방 저것도 유상.
쟤는 유상이에요.
천장 파는 것만 공짜고, 이거 안에 이제 조명 넣는 거는 다 유상이다, 뭐 이 말이죠.
파, 파다니. 예, 예, 예. 저기는 알 밀리미터 우물형 천장 여기만.
여기만.
네, 예, 별도예요.
아, 이 주방은 따로 별도 해야 됩니까?
네.
스타일을 했을 때 포함되는 거예요, 이것도?
예, 예. 요거는 별도예요. 여기 우물형 천장은 여기만 해당됩니다.
아, 거실만 해당되는 거고, 주방은 스타일업 했을 때 이제 저게 다 포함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안방 한번 볼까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나왔습니다.
어, 와, 베란다 크네요. 넓, 넓네요.
베란다 일단 크게 나왔어요.
좁, 좁지만 좀 넓다, 맞죠?
그죠? 이 안방도 큰데 얘가 유상 옵션인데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어서 그렇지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사이즈가 크죠.
네.
안방 사이즈 크죠.
안방도 그래요.
예.
이게 어, 어, 원래 없다 봐야 되니까, 맞죠?
예, 이게 그 붙박이장이 이게 없는 걸 유상 옵션으로 넣어서 만든 거고요.
네.
사실 이게 없어도 저희 붙박이장이 너무 커서
우와, 이건 또 뭐 이거? 이게, 이거 숨어 있었던 파, 아, 아, 파우더룸까지 다 합쳐놨네, 이거는.
<laughs> 그죠? 붙박이장이 예, 여기 같은 경우 one sliding door 얘가 무상이고요. 기본 설치돼요. One sliding.
아, 원래 구조가 이런 겁니까? 유상했을 때 바뀌는 게 아니고?
예, 기본. 아니에요, 기본이고요.
아, 기본했을 때 이제 그러면 화장대가 일로, 일로 붙는 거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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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더장 되시고, 사실은 저걸 굳이 설치 안 하셔도 여기가 이쪽 편에 선반 설치하시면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거대하신 분 없으시잖아요.
그냥 자체적으로. 네.
양쪽에 선반 설치하셔서 이게 보통 이게 드레스룸 해도 다른 데보다 훨씬 크죠. 예.
창문이 일단 크고.
창문도 환기창도 크고 이쪽만 굳이 하실 필요 없이 이 양쪽에 선반 설치하면 정말 크죠.
네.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다.
그쵸? 되게 넓죠?
근데 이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이거 화장실에서 이제 이 습기가 이게 돼 있으면 이제 바로 이리로 들어가잖아.
네. 곰팡이 쓴다고 해? <laughs> 아닙니다.
그, 그, 그런 말을 많이 하시던데.
옛날에는 확장하면서 밑에 난방이 안 돼 있어서 곰팡이도 쓸고 환기창이 없어서 곰팡이가 쓸고 하지만 저희 욕실에는 특별하게 <laughs> 보시면은 힘필에서 나오는 복합 환풍기가 들어있어요.
응.
얘가 기본 옵션이에요.
아, 기본으로 줍니까?
예, 안방이랑 그 가족 욕실에 다 설치돼 있고요. 기본.
안방이랑 욕실에 다 들어오네.
예, 예, 두 개의 욕실.
아, 그래서 이제 욕실에 있는 습기가 드레스룸에 최대한 못 들어가게 얘가 해주겠네, 맞죠?
여기 얘가 뭐 할 것도 없이 얘가 제습 그리고 온풍, body dry까지 다 되는 거라서 뭐 습기 차이 걱정도 없으시죠?
응. 와, 이걸 무상 준다고요?
예, 여기 씻고 여기다 <laughs> 말리, 머리도 말리고 몸도 말리고 애기 있는 집은 좋죠.
머리도 말리고.
이게 따뜻한 바람이 나오니까 제습도 되고요.
그러니까요. 바닥도 따뜻하고.
예, 바닥 난방 기본 되시고요. 그리고 논슬립도 기본 다 돼 있으시고.
맞죠? 야, 이거는 뭐, 아니, 욕, 욕실은 뭐
그리고 안방에 얘는 유상 옵션이 된 거고요. 일반은 노비타 비데가 설치되세요. 안방만.
일체형이 아닌 그거, 그거 말하는 거죠?
예, 예, 노비타 비데 설치되시고, 이 같은 경우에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게 선반식 샤워부스 설치돼 있죠.
로비타면?
해바라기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예요.
이건 흑니켈 이런 건 아닌갑네, 맞죠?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흑니켈 샤워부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흑니켈, 예, 저, 저 워낙 기본이 얘이기 때문에 좋은 줄 모르고 안 적어놓은 거예요.
그거 안, 안 적어놨네. 아, 아, 그래요?
다른 애는 유상 옵션이에요. 다른 현장에서 얘가 유상 옵션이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얘가 흑니켈 타입 샤워부스 자체가 얘는 무상입니다.
무상인데 안 적어놨다 이 말이네, 맞죠?
기본이에요.
그래, 그 정, 그 정, 그 정도는 기본이다 뭐 이런 거.
뭐 워낙에 기본이 <laughs> 그 정도는 신경도 안 쓰기 때문에 <laughs> 물어보지 마세요.
어, 물어보지 마라.
이 정도는 다 드립니다.
어, 당연, 당연한 건데 괜히 물어봤네.
다른 집은 유상이라 여기는 무상.
예? 물어보면 안 되는데.
워낙, 워낙 좋은 게 많아서 굳이 저런 것까지 지적 안 해도 돼요.
예? 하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괜히 물어봤네.
<laughs> 이 안방, 아, 그렇습니까?
예.
여기 베란다 폭이 좀 넓고요.
네, 전동 빨래 건조대.
여기 폭이 좀 넓다, 맞죠?
네, 폭이 많이 넓죠.
좁은데.
그리고 전동 빨래 건조대 기본으로 설치되시고요.
안방은 요, 요거 하나만 열리네요, 창문이.
네, 안방만 다른 데는 다 전창 스타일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예?
왜 이렇게 할까요, 이거는? 뭐 설계상으로 이렇게 법으로 정해, 정해놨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를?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 다 열리면 좋을 텐데, 그죠?
네, 다 되면 좋기는 한데, 예, 그렇죠.
안방은 일단 요거만 열리네, 그죠?
근데 이게 우리가 드레스룸이랑 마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 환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예, 예.
예.
그런 건 좋네요.
예. 이게 하향식 비난기구가 설치돼서 <laughs> 그런 거가.
음.
이게 여기 같은 경우에 분할 창호고요. 여기가 실외기실. 여기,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력.
실외기도 상당히 크네요. 돼 있고, 이건 뭐 공기 청정하는 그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쵸. 예, 공기 청정 시스템이죠. 힘필 거. 그리고 뭐 헤, 프리 헤파 필터되어 있어서 바깥에 미세먼지 걸러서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안에 뭐, 뭐 이산화탄소도 배출하는 역할을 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 자동 루버.
자동로 보면은 이거 실외기 켜지면은 열리고
예, 얘가 수동으로 가능하고요. 에어컨 켜면 자동으로 얘가 지가 알아서 열리는. 사실 응.
지가 알아서 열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 나중에 먼지 많이 쌓이면은 솔직히 이거 손대기 싫-, 싫잖아 이거.
그걸 떠나서 이거를 안 열어놨는지 모르고 에어컨 켰다 불나요.
그러니까
예, 이게 에어컨 켜면 자동으로 열려요. 사실은 먼지는 닦으면 되지만, 그쵸?
최첨단 시스템이 또 이게 또 들어와 있네.
그쵸? 이거 뭐 굳이 유상 무상 안 정했다니까 무상이면 기본.
아, 무상이라서 이것도 물어보지 마라.
예, 예. <laughs> 기본이 기본.
알아서, 알아서 무상인 줄 알아라 이런 겁니까?
예, 이 정도는 여기 우리 워낙 고급이기 때문에 기본이에요.
아, 이런, 이 정도는 기본, 이 정도는 기본 준다.
<laughs> 기본이에요.
물어보지 마라 이러네. 예, 알겠습니다.
네. 좋죠?
좋네요.
우아우아란 말이 나옵니다.
육억 구천.
육억 구천에서 칠억 구천.
제일 싼 게 육억 구천.
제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육억 구천에서 칠억 구천이고요.
칠억 구천요?
네, 요거는 네, 칠억 구천 되고요.
제일 비싼 건 칠억 구천. 일억 차이 난다, 맞죠?
제가 팔십사 타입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육억 육천에서 칠억 구천사백 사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오백만 원.
아, 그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육억 구천이네요, 그러면?
어디에 발코니 확장비 <laughs> 이천오백만 원 별도입니다.
별도로 육억 구천.
예, 예, 계약하실, 네, 계약하실 때는 계약금 십 퍼센트랑 발코니 확장비 십 퍼센트 하시면은 정당 계약이 가능하시죠.
그럼 칠억, 칠억 이천이네요, 그럼 거의. 십 퍼센트.
저희가 당첨자 발표가 십이월 오일이었기 때문에 전매는 내년, 내년 유월 이후로 전매가, 예, 유, 십이월 오일이 딱 맞았어요.
예. 육 개월 뒤에. 예. 유월 십오일. 아, 유월 오일.
예, 유월 오일 이후로 바-, 예, 전매 가능하시고요.
전매가 가능하고. 지금은 일단 십 퍼센트면은 그래도 한 팔천만 원 있어야 된다. 이 말이 다 맞죠? 팔사 하려면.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이면 팔천만 원 제일 비싸고 좋은 거 해도 그 정도 나죠.
예.
근데 제가 테라스 타입이 있어요. 테라스 타입 같은 경우에 한 팔억대긴 한데, 뭐
예. 테라스는 저층 아닙니까? 고층이에요, 테라스.
테라스는 저층이긴 한데요.
예.
우리가 단차로 돼 있는데 제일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테라스예요.
예.
T동이 테라스동인데 얘들은 거진 다 나가고 없어요.
앞동.
얘 같은 경우에.
아, 거의 다 나갔습니까?
예. 그쵸. 얘 같은 경우에 청약을 하셨어야 되는 타입이고, 얘가 팔십사 타입.
아, 그럼 테라스 타입 없네, 그럼요? 거의.
예, 지금 한 두 개인가 남아있는 걸로 들었어요.
남은 건 있어요? 두 개 남았습니까?
예.
네, 그러면 이거는 패스합시다.
패스할게요. 이, 이 얘 같은 경우에.
네.
예.
어쨌거나 그냥 거의 뭐 할 거 아닙니까, 저거는.
<laughs> 팔십사 저희가 그 동 배치는 남, 남서향, 남동향 배치예요, 다.
이쪽이 남서.
예, 남서향. 예, 북향을 바라보는 쪽이고.
그러니까 백이동만 남동이고 다 남서네요.
네, 남서향, 남동향 배치죠.
백이동만 남, 남동.
남동.
나머지 다 남서.
남서예요. 이게 북향 쪽으로 그 ocean view가 나오는 쪽이라고 볼 수 있죠.
맞죠? 알겠습니다. 다른 데도 보러 갈까요?
다른 데 보러 가실까요?
지금 본 게 팔십사 에이.
<laughs> 팔십사 에이 타입.
이거 보려면 몇 시까지 와야 됩니까?
저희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모델하우스 운영해요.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늦으시면은 필히 방문 예약하셔야 되죠?
네, 방문 예약 하셔야 되고요. 상담 전화번호로 꼭 미리 전화 예약하시고 오셔야 돼요.
누구십니까? 성함 말씀해 주십시오.
우주현 실장입니다.
오, 시, 팀장님 아닙니까? 실장님 바뀌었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우주현만 찾으면 됩니다.
네, 우주현, 우주현입니다.
네네. 네네네.
어, C타입 보러 갈까요?
네.
네.